어떡하지? 이거 민초로 만들어 버릴까? 그 방법밖에 없는데 민초로 만들어 버리면 나을 수도 있어 이거. 야, 얘한테 민초 먹이자. 민초 사과 케이크 투여 2번 하면 얘 민초 됩니다. 딥블루를 계속 먹이더니 민초로 만들어 버리겠다. 한 번 더 먹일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민초가 개요에서 방치해야 돼요. 이거 치료하면은 이게 치료를 하는 거거든요. 집안에 둬요. 그냥 민초 감염이 될 겁니다. 에휴 진짜. 다른 거 계속 만들고 있고, 일단 세이가 고폭탄 일단 14개 줍고 일로 와봐. 일단 메카니드 캡슐 열리는 건 어쩔 수 없거든요. 그러니까 제조기 위주로 좀 터트릴게요. 그 다음에 요것만 한번 터트리면 됩니다. 말로니가 총을 잘 쏘니까 화염병도 잘 던질 거란 말이죠. 이거 죽고 일단 아침에 싸우도록 하죠. 아침에 터트릴게요. 굳이 밤에 싸울 필요는 없다 그 말이야. 예? 뭐야, 더 만들어. 그리고 말로니가 아침 됐으니까, 아, 이거 최첨단 기계공학 이것도 해놔야 되는데 이걸 안 하고 있었네. 어디 있냐? 여기 있다. 던지고, 어우, 실패. 다시 또 실패. 됐어, 됐어. 말로니 빨리 빠져야 돼요.
터지기 전에 색다른 기계공학으로 옮겨놓고 터집니다. 이제 애들 깨어나고요. 일단 애들 5명 오시고 6명 오시고 됐어. 땅, 빵, 빵, 빵. 오씨, 이거 안 터졌네. 근데 뭐 괜찮아요. 중요한 거 뭐 그렇게 많이는 아니지만 파이크맨 같은 게 죽었죠? 애들 오게 하고, 유키린 이리와. 오랜만에 여기서 던지기 좀 하고. 자아 인공지능 핵? 문제 없어요. 와, 얘 잘 싸우네. 헬리퍼가 혼자서도 잘 싸우죠? 개잘 싸움. 헬리퍼 잘 싸워요. 그리고 제르다가, 아, 제르다가 아니야, 시미가 일로 와봐. 됐어. 전부 해결했습니다. 드츠이브가 이제 승천을 해가지고, 드츠이브 어딨어? 여기 있네. 드츠이브는 민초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건강해졌죠? 드츠이브는 하나의 민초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헬리오스가 있네요. 헬리오스 특성이 있지만 뭐 어쩌겠어요. 이젠 한 명의 민초가 되어버린걸. 한 명의 민초로서 이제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무기 <clears throat> 상선. 상선이 왔고, 뭐 파는지 한번 봅시다. 약은 내가 얼마나 있지? 약은 좀 살게요.
부품도 좀 사고. 괜찮은 원거리 무기는 없나? 강입자 소총이라는 게 있네. 나 이거 처음 보는데? 초소형 입자 가속기입니다. 그동안 미호도 몇 번 업데이트 했나 보네요. 처음 보는 총이에요. 사거리 피해량이 6밖에 안 되는데, 이거는 뭐야? 뭐지? 명중률은 굉장히 좋은데 피해량이 6밖에 안 된다는 게 좀 이상한데? 관통력, 아 근데 관통력이 엄청 좋네요. 관통력이 90이네. 아 근데 이거 한번 궁금하긴 하다. 있는 돈 다 써야 되는 게 좀 그렇긴 한데. 그럴 바에야 이거 성전 검창 이런 걸 사는 게 낫지 않을까? 성전 검창 10에 47. 이동속도가 조금 떨어지고, 볼케이노 나기나타. 이거는 좀 더 약하네요. 너무나도 궁금하기 때문에 돈을 많이 썼는데, 와, 상급. 이야, 이거 엄청나게 멋있게 생겼죠? 말로니는 못 뜨네요. 그럼 뭐 미호가 들어야겠죠? 왜냐, 근데 괜찮아요. 미호의 제르다가 원래 싸움꾼이야 너? 싸움꾼인 건 생각을 못했네, 제르다가. 그러면 심의가 좀 끼도록 하죠? 뭐 어쩔 수 없지. 어차피 명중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러면 심의가 사냥 켜줄게요. 그리고 한번 사냥하는 거 구경해 볼까요? 얼마나 좋은지. 사냥 안 하고 구역 재배하고 있죠? 근데 심의 보자. 심의가, 아 근데 재배 잘해. 재배 빼긴 좀 그렇네. 어쩔 수 없지. 수동으로 한번 사냥을 시켜보죠. 사거리 굉장히 길고요. 오. 근데 한 발을 쏘는 게 아니네요. 여러 발을 쏘네. 한 번 쐈을 때 한 발이 나가는 게 아니라 여러 갈래가 나가네요. 근데 데미지가 6,000원이나 할 정도의 데미지인가 싶긴 하네요. 사고도 조금 아까운데. 심이야, 그게 맞니? 아니, 이거 심이한테 말할 게 아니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도울 수 있는 다른 부분이 있을까요?
아니, 너 아니야.
알겠습니다.
어우, 깜짝이야. 뭐 그래도 계속 해봐야지. 일단 이거 연노 만들었니? 어디 여기 있겠다. 어디인가 있을 겁니다. 내가 하나인가 두 개 만들라고 했는데. 아, 여기 있다. 여기 하나. 평범이네요. 말로니가 끼는 걸로 하고요. 일단 하나 만들었나봐 내가. 일단 실험해봐야겠죠? 괜찮은 애가, 여기 괜찮은 애가 있죠? 사거리, 얘도, 이것도 꽤 기네요. 오, 괜찮은데? 오, 멋있다. 만티코어가 나왔고요. 만티코어가 할 줄 아는 게 일단 대형이고요. 작업, 건설을 할 줄 알아요. 대부분의 건설. 그냥 건설에 해당되는 거 다 할 줄 아네요. 운반도 하나? 운반은 안 하네요. 좀 애매하네. 건설도 하면서 운반도 싹 다 해주면 좋을 텐데. 그럼 얘는 컨스트럭토이드랑 똑같은 거라 갖고 좀 애매하네요. 얘는 그럼 평소에 안 써요. 그러면은 얘는 전투, 그냥 얘도 제어 집단 2번에 넣어버릴, 아니 3번에 넣어버리자. 3번 제어 집단도 있거든요. 3번은 자가충전 휴면으로 하고 나중에 필요할 때 움직이라고 제가 따로 명령을 내릴게요. <clears throat> 얘가 운반이라도 좀 하면은 좀 냅둘 텐데 그것도 아니니까. 원자재 상인도 왔네. 뭐 파름? 라바웜이네요. 얘도 밥만 주면은 강철이 나온다니까 좀 괜찮은데. 근데 너무 비싸. 강철은 근데 계속 필요해. 라바웜은 성별이 없네요. 그럼 가장 젊은 애로 두 마리 한번 사보자. 나머지는 부품을 돈 되는 대로 이렇게 해볼게요.
근데 밥을 많이 먹는다는 게 조금 거기 안 돼. 얘는 털이라고 돼 있는데 아마 털이 아니라 아마 강철이 나올 거예요. 그리고 심각한 정신불안 누군데? 여기 생산이 뭐가 나오는지 나와 있을 텐데. 털 종류 강철이라 돼 있잖아요. 몇 개가 나오는지 모르겠네요. 화염의 왕관이 나왔다. 화염 왕관 어디 있냐? 어디 있을까요? 누가 썼니? 쓴 거 같진 않고 어딘가 있는데 안 보여. 안 되겠다. 여기도 전등 켜야겠다. 여기도 원래 전등 키는 게 좋은 게 전등을 켜야지 애들 이동 속도가 빨라져서 원래는 전등 키는, 여기 있네요. 전등 키는 게 좋아요. 민초마녀가 이거 강제 착용. <clears throat> 대역폭이 30까지 늘었어요. 밝아. 밝으니까 좋구만. 목장을 여기다가 바꿀까? 목장도 좀... 아, 근데 이렇게 뭐야? 리노 임신했다. 리노가 임신을 했네요. 잠깐만. 리노랑 말로니인데 왜 미호 폭스 오렌지 헤어 유전자가 들어가 있지? 아이 유전자가? 아, 말로니가 미호 폭스 오렌지 헤어 유전자를 갖고 있네요. 아, 그렇다면 어쩔 수 없지. 뭔가 했어. 뭐야. 이상한 애들 온다. 아, 로랄라니아가 지금 밖에 있는 게 좀... 다른 애들도 몇몇 애들 다 밖에 있네, 씨. 아이고, 진짜. 아, 로랄라니아 말... 아, 블랙홀에 터졌네, 씨. 와, 진짜. 근데 괜찮아요. 블랙호넷은 여기서 부활 가능해요. 이거 소형, 볼케노이드 소생, 이걸로.
아, 이거 로렐라니아가 이거 미쳐갖고. 보호막이 있긴 한데 이거 보호막 깨지는 거 시간 문제거든요. 뭐야, 보호막 벨트 왜 이렇게 멀쩡하냐? 이제 안 멀쩡하죠? 아이고, 로랄라니아야. 다행히도 막 엄청나게 크게 다친 거 아니에요? 기다리면은 괜찮으실 거예요. 쿨페루스. 이런 애들 중에서도 괜찮은 애들 데려오면은 또 좋죠? 오, 잠깐만, 잠깐만. 뭐야? 야, 내가 말했지. 이거 다각 공여전차가 이거 쏜다고. 미친놈들이 우리를 공격해요. 아, 만티코어야. 만티코어가 이거 때리고요. 애들 도망친대. 그럼 빠져, 빠져. 아니다, 아니지. 요거. 진짜. 불패스. 아, 예, 일단 포획은 해놓자. 아, 비가 와가지고 그래도 불은 빨리 꺼지겠네요. 진짜. 구조하고. 야, 여러 명 잡아넣으려고 했는데 다 들어오다가 죽었나 보다. 하나밖에 없네요. 볼패스 하나. 볼패스는 괴술가의 부리조와 면역체질, 사교 잘하고 원예, 사격. 사냥매가 있는 거 말고는 크게 좋은 건 없네요. 괴술가가 있는데 딱히 제작도 없고, 미호는 데리고 있는 거는 항상 이득이긴 한데, 딱히 뭐 문제도 없고, 사격 전투 요원도 필요하긴 하죠. 그리고 뭐 대충 하면은 원예라도 좀 시켜놓을 수 있겠네요. 포섭 걸어놓을게요.
아, 리노 분만 중이네요. 빠르게 애들 벌써 완벽. 여기서 모입시다. 91% 예상 품질 높죠? 이제 아이가 태어날 겁니다. 좋은 아이, 착한 아이, 건강한 아이가 태어나야 좋겠죠? 불패스는 또 옆에서 왜 누워있어? 오, 건강하게 출산. 호타루가 태어났어요. 호타루. 아주 착한 아이 호타루예요. 호타루도 그거네요. 그 실내 단어 이거 있는 것 보니까 그거죠? 얘도 유란 무녀죠? 왜 호타루 왜 여기 있냐? 여기다 넣어야지. 배양기 돌리면은 호넷 나왔고요. 그리고 애들 다시 집안 구역으로 싹 돌리고요. 워킨. 이제 워킨이 둘이나 옵니다. 밀리터, 랜서, 센티피드도 와요. <clears throat> 그 말은 뭐다? 더욱더 조심해서 적들을 잡아야 된다라는 뜻이에요. 애들 새벽에 싸우겠네. 워킨이 왔고요. 애들이 옵니다. 애들 오시고, 로랄라니아도 그 무기 쥐어줘야 되는데 아까 무기를 떨고 왔고, 미오 환도 이거 들어라. 그리고 심이랑 드츠이브 일로와. 와리가리 전법을 사용할 겁니다. 차라리 이게 나아. 이 정도. 워킨 잡혔네요? 다 잡혔네? 이제 애들이 충분히 강력해지니까 와리가리를 안 써도 되고 EMP를 안 던져도 돼. 우리 애들이 더욱더 강력해졌다는 증거겠죠?
근데 나 이거 민초마녀 드레스, 아, 민초마녀가 들었구나. 민초 드레스를. 뭐야, 야, 아, 뭔데? 아, 오늘 살인적인 분도 지금 4번 떴다? 와, 이거 이제 호타루 이거, 아니, 이거, 아니, 좀. 와, 호타루가 그냥 죽어버렸네요. 아, 우리 애기 태어나서 좋아했는데 그새 또 죽어버렸어. 육식동물한테 당한 것도 아니야. 그냥 아군이 나빴다. 이거는 호타루가 태어나고 죽은 것까지 통째로 편집해도 아무도 모르겠는걸, 이 정도면. <clears throat> 에휴, 진짜. 연구해야 될 게 위생모드 세탁기나 좀 해주고요. 지금 이제 다 돼가지고 마리오네트, 발로그, 파날로페가 되는데 여기서 만들겠죠? 보자. 야, 이 뭐 <laughs> 이거 뭐 보이지도 않아 이젠. 뭐야, 부활혈청? <gasps> 뭐야, 부활혈청이 필요하네? 발로그. 재료가 고대 볼케노이드 아바타라고 하고, 파날로페 뭐 이렇게 많이 들어? 와, 재료 수준이 그냥 말도 아닌데? 아니, 이거는 무슨 정신 안정기, 부활혈청, 뭐 이거 죽음 안식 수용혈청은 얻기 쉬운데 이거 부활혈청을 좀, 아, 부활혈청이 필요해? 이거 그거 아포크리톤 같은 건가? 수녀의 모습을 한 인형의 실로 모시기 볼케노이드. 하지만 모시기 마리오네트 본체는 죽은 자를 살리거나 상처를 치유해주는 기적 같은 능력. 치료한 초중량급. 아, 치료 소방. 이거는 만들면 되게 좋겠는데 이거? 소방, 혈액, 뭔가 많이 하네? 쓰러진 아구 구조, 응급치료, 의료작업. 이거, 와, 근데 뭔가 많이 하네? 이것까지는 어떻게든 만들겠는데, 이거는 진짜 만드는데, 그러니까 파날로페까지는 어떻게 만들겠는데, 재료가. 마리오네트는 부활혈청? 야, 이거 시리즈 길어지는 거 소리 들린다. 안 그래도 이거 저털리고 다시 하고 반복해서 시리즈 이거 엄청 길어졌는데 이거 얼마나 기냐? 한번 봐야겠다. 아까보단 낫지.
여기도 요만큼 늘려서 <clears throat> 일단 늘리자. 아, 생태조작 함선 딱 여기까지거든요. 아, 잠깐만, 여기 못 놓네. 아, 목재 두기는 좀 그래 싫은데. 아, 목재 두기 싫은데. 그럼 이렇게 둬야 돼. 아, 그럼 또 이거 옮겨야 되잖아. 아, 그냥 옮겨. 아포크리톤? 증오? 잠깐만, 아포크리톤이 왔어? 아, 아포크리톤이 오네? 야, 이게 아포크리톤이 온다고? 잠깐만, 워킨도 있네요? 워킨 둘의 아포크리톤? 야, 이거 진짜 끔찍하게 오네요. 고백 거절? 말론이랑 리노? 잠깐만, 말론이랑 리노 너네 좋은 애인 아니었어? 아, 청혼을 거절한 거구나. 아직 사귀는 사이인데 그런 거였군. 잠깐만, 이거 일단 취소하고 이거 일단 가져오고 저거 다 처리하고 일단 이거 한번 뽑고 생각해봅시다. 이거 또 1점 며칠 기다린 거 아까워서 그래. 이것도 정리해야 되고, 일단 우리 애들 집안 구역으로 좀 하고, 그리고 오늘의 림월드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합시다. 오늘 림월드는 일단 여기 레킹 친구가 셋이나 늘었죠. 로벨리아, 메이플, 말로니가 늘었고 우리 불패스도 늘었습니다.
시미도 오늘 늘은 앤가? 아니야, 저번에 늘었어. 시미는 저번에 늘었고, 불패스가 새로 늘었고, 그리고 드츠이브가 원래 아타르였는데요. 그 딥블루에 걸리는 바람에 민초로 바뀌었습니다. 눈 왜 이래 무섭게. 눈 너무 땡글한데? 원래 민초에 이런 눈이 있나? 아, 나 너무 무서운데? 이거 원래 이런 민초에 이런 눈이 있나? 아무튼 이렇게 하고 있고, 뭐 새로운 이 메카인 헬블레이드랑 만티코어도 만들었고, 헬리퍼랑 만티코어 만들었고, 만티코어는 좀 더 강한 컨스트럭토이드라 갖고 좀 애매하네. 헬리퍼 얘는 강력한 근접이라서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하이브 호넷 만들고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 더 만들 거가 엄청나게 많이 필요해가지고 좀 암담하긴 한데 아무튼 해봐야죠. 근데 일단 애들 그 최대한 민초마녀의 대역폭을 늘려주긴 할 텐데 정 안 될 것 같으면은 만티코어라든가 여기 블랙 아이언 안 쓰잖아요. 안 쓰는 것 좀 갈아버릴게요. 얘도 대역폭이 4고 얘도 대역폭이 5거든. 안 쓰는데 뭐 만티코어는 탱커용으로도 쓸 수 있다고는 하는데 일단 애들 해체하는 것도 고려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하고 있고, 앞으로 더 많은 자원을 얻어서 하나씩 만들어 봐야겠죠. 뭐 다음에 얘 것들도 부숴야 되고, 뭐 난 <clears throat> 워킹 두 개 아포크리톤이 와. 덕분에 이거 불을 수고가 덜하긴 했는데 그래도 너무 많은 것 같다. 아무튼 오늘 림월드는 여기까지 하면서, 그렇다면 오늘의 림월드는 여기까지. 저장 후 주 메뉴로 이동.